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뜻이 아닌 주님의 뜻에 따라 살기를 원합니다. 때론 우리의 계획과 욕심을 내려놓기 어려울 때도 있지만 그 순간마다 주님을 신뢰하며 맡길 수 있는 믿음을 주시옵소서. 주님께서는 우리 삶의 주인이시며 우리가 가야 할 길을 가장 잘 아시는 분이심을 믿습니다. 우리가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의 뜻에 온전히 순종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자녀들을 복내려 주옵소서. 그들이 주님의 말씀 안에서 자라며 세상 속에서도 믿음을 지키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을 사랑하며 삶의 모든 순간에 주님을 의지하는 자녀들로 성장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 교회 내에 갈등과 어려움이 있다면 그 가운데 평화를 주시고 주님의 사랑으로 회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교회가 연약한 이들을 품고 서로를 격려하며 주님의 몸된 공동체로 성장하게 하여 주옵소서. 정신적 어려움과 우울함 속에서 고통받은 이들을 위로하여 주옵소서. 불안과 두려움으로 인해 지쳐있는 자들에게 평안을 주시고 주님의 사랑으로 그들의 마음을 치유하여 주옵소서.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소외된 자들이 있다면 주님께서 사랑의 손길로 그들을 감싸주시고 그들이 다시금 새로운 희망을 가지고 일어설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북한의 지도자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그들의 마음이 완악함에서 벗어나 회개하고 주님의 뜻에 순종하는 마음으로 변화되게 하여 주옵소서. 권력의 자리에서 자신의 욕망과 이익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백성을 위한 참된 섬김과 정의로운 결정을 내릴 수 있도록 이끌어 주옵소서. 그들이 하나님 앞에서 자신들의 죄를 깨닫고 진리와 평화의 길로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그들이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남북한이 화해하고 하나 되는 길을 열어가는 도구로 사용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공의와 사랑이 북한 땅에도 가득 차게 하시고 그 땅의 모든 백성이 자유롭게 주님을 예배하는 날이 오게 하여 주옵소서. 한국교회가 오늘 함께 기도하는 제목으로 기도드립니다. 뮌헨 안보회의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지난 40년간 국제안보정책 의사결정자들의 견해를 교환하는 가장 중요한 포럼인 뮌헨 안보회의가 2월 14일부터 16일까지 미국 부통령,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을 비롯한 전 세계 외교 및 안보 당국자 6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되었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이 중요한 의제로 논의되었는데 미국, 우크라이나, 유럽 국가 가운데 많은 입장차가 있었습니다. 최근 몇 년간 전쟁과 분쟁으로 규칙에 기반을 둔 국제 안보 질서가 붕괴할 위험에 처해 있거나 붕괴가 시작되고 있다는 전망이 현실화되고 있습니다. 세상에 군왕들이 나서고 민족들이 허사를 경영하는 이 혼란의 시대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책임을 맡은 이들이 정의, 평화, 생명의 가치를 우선으로 여기게 하여 주옵소서. 바하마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카리브해에 위치한 바하마는 40만 명의 인구 중 95%가 기독교인입니다. 관광산업이 발달하여 팽배해진 물질주의는 사회 전반에 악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낮아진 도덕 기준, 사생아 출산과 마약, 무장 강도에 의한 폭력, 외국인들의 조세 회피처로 사용되면서 부의 양극화, 아이티에서 온 난민들 등 사회적으로 많은 문제와 혼란이 심각합니다. 정부가 사회 정의를 실현하고 모든 계층을 위해 봉사하는 마음을 갖게 하여 주옵소서. 교회가 영적으로 각성하며 사회 문제의 올바른 길을 제시하고 고통받는 이들에게 사랑의 섬김을 감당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 동안 만날 사람들, 할 일들, 결정해야 할 일들 가운데 주님 말씀 통하여 구체적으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